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하동짱의 딴소리 쓴소리입니다. 참으로 오랜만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 제가 여덟 시 삼십 분에 수면제를 먹고 잠이, 잠을 좀 일찍 자고 싶어서 기다렸는데 지금 세 시간이 넘었는데도 잠이 오지 않네요. 그래서 오랜만에 유튜브 방송이나 해볼까. 그렇다고 자료가 준비된 것은 아니고, 어, 제가 며칠 전 지난주에 발행된 제 신문에, 하동군민신문에 발행인 칼럼에다가 썼던 것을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발행인 칼럼의 제목은 내 머리통에다 내가 주먹질을 하다 라고 붙였습니다. 정말이지 늘 무척이나 궁금했었다. 그것도 참으로 오랫동안을 그랬다. 하지만 그때가 언제인지는 내 기억에서조차 뚜렷하지가 않다. 아무튼 어느 날인가 그리고 어디에선가 그 이름조차도 지나온 시간 속에서 흘려버린 누군가와 여느 찻집을 들렸었다. 그리고 내 기억으로 나는 솔잎차였던가? 아니다. 아마도 오미자차를 주문했던 것 같다. 차를 주문하고는 무심코 내가 앉았던 좌측 어깨 너머 화개천변 언덕배기 위에 걸린 조그마한 창문 옆 한 구석에 축 늘어진 족자 하나가 내 시선을 파고들었다. 그 짧은 찰나에 그 글귀들은 아마도 운명처럼 내 육신의 깊숙이까지 작은 틈조차 남기지 않으려는 듯 그렇게 스며들었다. 그만큼 감명이 깊었다. 우리 인간들의 중년의 삶의 충고를 하듯 아니면 선택의 기회를 제시해 주는 듯 쓰여져 있었던 그 글은 그 순간에 내 뇌리에 각인이 되었지만 정작 글쓴이가 미상이라고 적혀 있었다. 아쉬움이 컸다. 몇 번을 읽고 또 읽다가 아주 오래전 중국에서 전해져 왔거나 또는 옛날에 어느 고귀한 분이 쓴 아름다운 글이 이렇게 지은이도 모른 채 전해지고 있구나 싶었다. 그랬었다. 그리고 또 한 세월이 지났을 즈음에 통영의 바닷가 어느 식당에를 갔다가 거기서 본 기억이 있다.
또 한 번은 아마도 설악산 등산을 갔다가 주변 관광상품들 중에서 해당 글을 쓴 족자가 눈에 띄어서 결국 그것을 구입했는데 거기에도 지은이가 미상이라고 되어져 있었다. 친구여, 나이가 들면 설치지 말고 미운 소리, 우는 소리, 헐뜯는 소리, 그리고 군소리, 불평일랑 하지를 마소. 알고도 모르는 척, 모르면서도 적당히 아는 척 어수룩하소. 그렇게 사는 것이 평안하다. 친구여, 상대방을 꼭 이기려고 하지 마소. 적당히 져주구려. 한 걸음 물러서서 양보하는 것, 그것이 지혜롭게 살아가는 비결이라오. 친구여, 돈, 돈 욕심을 버리시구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다 해도 죽으면 가져갈 수 없는 것. 많은 돈 남겨 자식들 싸움하게 만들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 많이 뿌려서 산더미 같은 덕을 쌓으시구려. 친구여, 그렇지만 그것은 겉 이야기. 정말로 돈을 놓치지 말고 죽을 때까지 꼭 잡아야 하오. 옛 친구를 만나거든 술 한잔 사주고, 불쌍한 사람 보면 베풀어주고, 손주 보면 용돈 한 푼 줄 돈 있어야 널금하게 내 몸 돌봐주고 모두가 받들어준다. 우리끼리 말이지만 이것은 사실이라. 옛날 일들일랑 모두 다 잊고 잘난 채 자랑일랑 하지를 마오. 우리들의 시대는 다 지나가고 있으니 아무리 버티고 애를 써봐도 가는 세월은 잡을 수가 없으니 그대는 뜨는 해 나는 지는 해 그런 마음으로 지내시구려. 나의 자녀, 나의 손자, 그리고 이웃, 누구, 이웃 누구에게든지 좋게 배는 마음씨 좋은 이로 살으시구려. 멍청하면 안 돼요. 아프면 안 돼요. 그러면 갈시를 한다고. 아무쪼록 오래오래 살으시구려. 바로 이것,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 알만한 그런 뜻깊고 아름다운 글이다. 이 글을 쓴 분이 법정스님이란 사실을 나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에서야 알았다. 우연히 그것을 알고 난 다음에 내 마음은 맥이 탁 풀리는 것이 너무나 허무하기까지 했다. 세상의 사람들이 다 알았을 터인데 나만 몰랐던 것 같아서 나만 몰랐던 것 같아서 내 머리통을 쥐어박았다. 내 자신의 머리통을 쥐어박았는데도 한동안 정신을 차리지 못하게 아팠다.
그렇지만 아주 바보스럽게 그것도 정말 우연히 알게 되었지만 머리통이 아파도 좋았고 그저 흐뭇했다. 그 과정은 이러했다. 법정 스님의 수필, 수필집 무소유 가운데 수연 스님과의 연을 담은 잊을 수 없는 사람의 마지막 부문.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사람은 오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인 것이다를 읽고는 와 멋지다. 혼자서 한마디를 던지고는 박수를 쳤다. 그런 다음에 뭔가 아쉬워 인터넷 내부에다 법정 스님의 명언을 검색했다. 아, 그 순간에 법정, 법정 스님의 삶의 지혜, 나는 누구인가 등등 막 넘기는데 엥 친구여로 시작되는 내가 그토록 그 오랜 세월을 마치 꿈꾸듯 미지의, 미지의 세계를 찾았듯 그렇게 궁금해했었던 그 글을 쓴, 쓴 주인공이 바로 법정 스님이라고 떡하니 나와 있지 않은가. 그래서 세상에서 나 혼자만 바보가 된 기분이었다. 하루에 거의 열다섯 시간가량은 컴퓨터하고 사는 놈이 진즉에 인터넷 검색이나 해봤더라면 싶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머리통을 치어 박았던 것이다. 네, 이것으로 오늘 하동짱의 단소리 쓴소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소중한 글입니다. 법정 스님의 친구여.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